너무 에이에스엠알일까요?
아니요, 오히려 좋습니다.
아, <laughs> 하하.
걸어서 가시면 얼마 정도 걸리시나요?
한 이십 분, 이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아하. 지금은 어디로 출근하러 가는 길이신가요?
저는 제 직장이 동대문 메가커피여서 커피를 만들러 갑니다.
저희 같은 사람들의 출근길을 담당해 주시는
맞습니다. 출근러분들이 많으시고 제 출근 보장은 누가 <laughs> 해주는지.
<laughs> 매일매일 출근하세요?
네. 아, 저 평일 월, 화, 수, 목, 금만 일하고 있어요.
아, 제일 바쁜 시간에 일하시는군요.
아, 맞습니다. 제일 바쁜 아침 출근 시간과 한 열 시쯤에도 또 바쁘고 열두 시엔 점심시간이어서 바쁘고 <laughs>
아, 아침에 일찍 출근하면 피곤하지 않으세요?
너무 피곤해요.
<laughs> 어, 혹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<laughs> 저는 이제 이 년이 돼가고 있고
그러면 이 년 동안 매일매일 일곱 시에 출근하신 거예요? 대단하다.
맞습니다. <laughs>
역시 피터다운 멘탈이신 것 같아요.
피터 멘탈 여기서 쓰는 거긴 하죠.
네.
포타임 일곱 시간 와드.
와, 그러고서 또 운동하러 가시는 거잖아요, 보통.
맞아요. 퇴근하고
그럼 운동도 매일매일 하세요?
어, 그렇게 하고 싶어요. <laughs> 사 일 정도는 나가려고 하는.
아, 근데 피터분들은 뭐 주 삼 일, 주 이 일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긴 해요, 사실.
<laughs> 맞아요. 매일매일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서.
네. 메가커피에서는 주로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.
아, 저는 커피 제조랑 매장 관리랑 손님 접대? <laughs> 그런 거.
선배님은 크로스핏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?
이십 년도 시작해서 중간중간 뭐 한두 달 쉬고 다쳐서 쉬고 약간 이랬다가 한 사 년 된 것 같은데?
벌써 사 년이나 됐다고?
그치, 이십 년도 시작인데? 이십, 이십.
아니 여기서 광화문 엠비 홍보해줘.
아, 광화문 앰비션 정말 코치님들의 코칭이 너무너무 좋고요. <laughs> 나름 신생 박스였어서 일 년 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박스가 깨끗하고 쾌적해요. 사람들도 너무 좋고.
청소기 다이슨 쓰고. <laughs>
맞아. 탈의실에 다이슨 청소기가 있고요. 여름에는 다이슨 선풍기를 놔주세요.
사장님들 너무 좋아서 항상 데스크에 먹을 게 이만큼.
아, 맞아. 다들 여행 갔다 오면 두 손 양손 가득히 이렇게 와가지고 약간 운동하는 사람이 저런 거 먹어도 되나 싶은 음식들이 거기 카운터에 있어요. <laughs> 나 이제 여기에요.
오, 근데 지각 안 했다.
어.
내가 공, 내 공수도 오린 것만 먹어요.
삼백육 번이요. 오늘 휴게여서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앞에 현대시티 아울렛이 있어서 대부분 밥을 먹으면 여기서 먹거나 아니면 밥을 안 먹으면 그냥 저기서 자요. 노숙해요. <laughs> 현대시티 아울렛 항상 감사합니다. 짜잔. 클린한 식단? 전혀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먹고 싶은 거를 먹는 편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다 먹고 <clears throat> 이제 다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일하기 싫어요. 이대로 집에 가고 싶어요. 다시 일해야지. 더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푸르를 데리러 가는 길은 쉽지 않다. <laughs>
안녕. 이백팔십칠 번이요. 항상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박스에 가면 자동으로 웜업이 되어 있어요. 유산소로 웜업을 하고 또 다시 WOD 끝나고 쿨 다운으로 자전거를 타면서 <laughs> 쿨 다운을 합니다. 앞엔 블루그레인 현지 씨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동대문부터 광화문 다니기는 진짜 수월한 게 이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가지고, 그리고 생각보다 이 자전거 도로 쓰는 사람이 없어요. 아까도 보셨다시피 그냥 저 혼자 전세 낸 듯이 쓸 수 있어가지고 자전거로 다니기 진짜 진짜 좋습니다. 박스랑 사는 데가 생각보다 뭐 거리가 있어도 자전거로 다닐 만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차가 꽉꽉 막힌 서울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 시간 단축이 오히려 되고, 귀여운 해치, 해치도 있어요. 이 정도 가볍지. 따릉이는 못 들었을 거야. 그럼. 와, 예쁜데요?
준비를 했습니다.
오, 이런 영광을 또 저에게 되게 좋아하거든요, 블루그레인.
이제 새로 나오는 컬러.
너무 잘 어울리는데? 완전 트로피칼 그 자체인데?
여기는 앰비션 크로스핏 박스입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거의 일 년 넘게 몸을 담그고 있는 박스고요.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기둥이 두 개가 있고요. 여기는 우먼, 맨 해가지고 탈의실 입구예요. 금단의 구역인데 여기는. <laughs> 들어오셔도 돼요. <laughs> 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들이 애정이 넘쳐서 빛 이런 것도 다 자기네들이 갖다 둔 거예요.
언니가 갖다 놓은
어, 이거 다 제가 갖다 놓은 거예요. <laughs> 썼고요. 여기 wall ball shot이랑 kettlebell들 있고 저는 육 파운드를 <laughs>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여기는 바벨들이 있는데 저희 또 앰비션의 자랑 컬러 바벨. 그래서
주황밤에 보이기 쉽지 않은데.
아, 주황 바벨 정말 보기 쉽지 않죠. 그쵸? 원래 다 엘리코 바벨이나 아니면 그 은색깔 약간 그런 바벨들 쓰는데 저희는 또 특이하게 여자분들 바벨이 이렇게 색깔이 나눠져 있고요. 저는 곧 죽어도 주황색만 <laughs> 쓰는 편이에요. 저는 핑크색 쓰면 힘이 안 나더라고요. <laughs> 핑크 싫어 인간이어가지고. 여기는 이제 진짜 제 최애 존, 최애 포토존, 그쵸? 그러니까 사진 찍으면은 어떻게 찍어도 잘 나오는 곳입니다. 원래는 여기가 그냥 생 벽이었는데 아무리 둘러봐도 전신 거울이 없길래 그래가지고 제가 전신 거울 하나만 놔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그랬는데 바로 이만한 거울을 놔주셨어요. 만족스럽습니다. 코치님 짱!
연습하신 연습실이시잖아요.
아, 맞아요. 거울 보고 항상 안무 연습을 <laughs> 아, 다른 분들 역도 약간 자세 연습할 때 저희는 릴스 연습을 하는 <laughs> 곳이에요. <laughs> 여기는 <clears throat> 지에이치디 Assault 여기 쫘르륵 놨고 여기 erg. 이제 여기서 코치님들이 WOD 설명을 막 해주시고 그래서 이 정도? 박스의 설명은 이 정도고. 아, 아 가방이요?
아까 소개해드린 네네네.
아, What's in my bag? 여기는 이제 제 여분의 옷과 빨래들이 한껏 담긴 파우치. <laughs> 이제 갈아입을 옷이 있어요. 왜냐면은 저는 박스에서 씻고 가는 걸 좋아하는데 씻고 나서 다시 저 출근했던 옷을 입으면 기분이 더러우니까 새로운 옷을 <laughs> 입는 편이고 끝이에요. 별거 없죠?
장비 가방도 보여주세요.
장비 가방. 장비 가방은 제 이게 장비 가방인데요. 이제 벨트.
어.
핑크색 너무 좋아하고요. 슬픈 걸 말씀드리면 제가 이거 빨았어요. <laughs> 근데 엄마가 건조기까지 돌려준 거예요. 쭈글쭈글하고 줄었어요, 벨트가. <laughs> 이건 제 그립 파우치. 제가 엑스포디움 전 ambassador였어서 <laughs> 엑스포디움 게 많고요. 이거 sticky 그립 좋아요, 여러분. 지금 와드프렌즈 거 쓰고 있어요. 이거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hip up 운동용 밴드. 손목 스트랩이에요. 오, <laughs> 어느 정도 높이까지 내려가는 거예요. 어, 이거는 제 보물창고예요. 여기 사람들이 진짜 좋아가지고 어디 여행 갔다 오면 꼭 이런 선물을 사다 주거든요. 너무 귀엽죠? 라바 뭐 이런 거 편지도 써주고 정이 엄청 넘치죠. 진짜 사랑이 가득한 앰비션이에요, 여러분.
신발도 두 켤레씩이나.
<laughs> 신발도 두 켤레. 맞아. 저희가 한창 날씨가 좋을 때 여기 광화문 쪽이 경복궁이랑 해가지고 뛰기 진짜 좋아요. 앰비션 러닝 크루가 있었는데 이제 그걸 할 때 신는 러닝화. 그래서 역도할 때는 이 신발을 신고 약간 더블 언더가 나면 이 러닝화를 신습니다.
사람들은 진짜 장비가 같아요. 뭐 하나씩 들고 다니는 게 없어.
<laughs> 맞아.
다 두 개씩, 세 개씩.
그럼, 그럼요. 이거는 제 이제 클린 파우치인데 발냄새 제거제요. <laughs> 이거는, 이거는 소독, 소독 스프레이? 이 정도?
살림살이 하나를 들고 다니시네요, 진짜.
그쵸. 저는 집을 가지고 다녀요, 항상. 락커함이 항상 꽉 차 있어요. 크로스핏이 워낙 고강도여서 또 너무 조이면 약간 답답하거나 울렁거리거나 좀 그런 멀미 나는 그런 브라자들이 몇 개 있거든요. 너무 작으면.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딱 고정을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브라자입니다.
앞으로 좀 출시됐으면 하는 제품이 있다면 이
어, 일단은 저는 그 하나 옷 같은 거는 약간 windbreaker, wind jacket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, 왜냐면 요즘 러닝 많이 하니까. 저희 코치님들도 그리고 블루그레인 양말을 진짜 좋아해요.
제가 영상에
<laughs> 맨날 블루그레인 양말만 신고 다니는 것 같아.
양말 재출시가 필요하다.
어, 양말, 양말 좋아요.
우리 지금 그립도 생각하고 있고.
그립, 그립 좋다. 장비 쪽 이렇게 장비, 운동 장비 좋을 것 같아요. 하나. 기대 좀 옆으로 가야겠다.
여섯 시 반부터 지금 다섯 시까지 거의 열두 시간 동안 하루를 따라다녀 봤는데 이런 게 또 처음이잖아요.
네. 처음이에요.
그쵸? 어떠셨는지.
음, 오히려 저도 이런 기록을 처음 해보는 거여서 나중에 이제 보-, 영상을 보게 되면은 오히려 더 새로울 것 같아요. 일기를 이제 영상으로 쓴 거니까 거의. 약간 이게 확실히 카메라가 의식되니까 운동도 <laughs> 좀 더 열심히 한 것 같고, 무게도 원래 저런 무게 저 들지도 않거든요. 다칠까 봐. <laughs> 저런 무게도 들어보고 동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
혹시 카메라 체질이시군요.
<laughs>
아, 릴스 이어서 혹시 유튜브 진출 생각은 없으신가요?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별 말씀을요. 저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